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어볼 시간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이제 판넬이 저희에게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뭐 시간 관계상 다 들어드릴 수는 없고 배우분들 한 분당 하나씩 정도만 뽑아서 예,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이거 웃겨요.
예, 권해효 씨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아니, 이건 뭐 질문이라고 할 수 없는데 언니 왜 이렇게 이뻐요?
그냥 읽어주시는 걸로. 예.
뭐 이런 것도 있고
세영 씨에게.
예.
이세영 몇 살?
<laughs> 네, 좋습니다.
이런 거. 네.
배우분들 실례가 안 된다면 직접 하나씩 한번 뽑아주시겠습니까? 예.
다 같이 일어나.
예, 일어나셔서 하나씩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질문 혹은 내가 이제 답변이 가능한 질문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끓는 청춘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들을 적어주셨습니다. 뭐, 이 질문 답변에 충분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는 기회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예. 몇 개 뽑아요? 하나씩, 예. 뭐 두 개 뽑으셔도 좋고, 감독님도 하나 뽑아주세요, 감독님도. 예, 예, 예. 자, 피끓는 청춘의 배우들이 여러분들에게 직접 답한다. 아, 관객 질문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입구에서 여러분들이 배우분들께 질문을 적어주셨고, 지금부터 한 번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신중하게 고르시네요. 예. 아, 일단 감독님은 뽑아주셨고, 예, 다섯 분이 다 질문을 선택을 하면은, 아, 한 분씩 이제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종석 씨도 골라주셨고요. 자, 이세영 씨, 박보영 씨.
아니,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죠? 아니면 뭐 쉬운 거 고르셔도 돼요. 예. 자, 내 질문이 뽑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예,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종석 씨, 감독님, 그리고 권해효 씨도 뽑으신 것 같은데요. 아직 안 뽑으셨나요? 이세영 씨 어렵죠? 자, 아, 뭐 한두 개 정도.
여러 개 뽑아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 박보영 씨도 뽑으셨고요. 좋습니다. 권해효 씨도 뽑으셨고, 마지막 이세영 씨만 뽑으시면, 예, 바로 또 여러분들에게 답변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두 개 좋습니다. 과연 어떤 <laughs> 질문들을 배우들이 뽑아주셨을지, 아, 벌써부터 이렇게 웃음이 터져 나오는데요. 권해효 씨부터 한번 질문, 예, 읽어주시겠어요?
네. 해요 아저씨. <laughs> 베스트 카사노바를 뽑는다면?
아, 예.
글쎄요.
오, 누구 중에서 뽑는 걸까요?
글쎄요, 뭐 저와 이종석 씨라고 해놨는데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예.
왜냐면 제가 종석 씨의 사생활을 잘 몰라서요.
<laughs>
예, 왜냐면 저런 이렇게 선한 얼굴을 하고 있지만 또 밖에서 뭔 짓을 하고 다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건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모르지만 카사노바 떠나서 좋은 연애 혹은 좋은 남자의 기준은 젊으나 나이가 들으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남자로서 잘 이야기를 들어주는 남자.
와. 야, 멋지다.
집에 가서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남자, 그런 남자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근데 이런 남자는 카사노바라기보다는 좋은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주 멋진 또 연애 비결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여튼 뭐 질문자 분께서는 둘 중에 누가 더 카사노바 같냐라는 말씀이셨지만 아, 서로 잘 모르겠다. 아, 예.
종석 씨겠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둘 중에 이제 누가 더 카사노바 같냐는 질문인데 권해효 씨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종석 씨가 좀 더 예, 그런 것 같다. 좋습니다. 박보영 씨 질문 어떤 거 고르셨어요?
네, 보영 언니 촬영하느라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촬영 중 가장 재밌었던 씬과 힘들었던 씬.
궁금해요. 예.
가장 재밌었던 거는 꼽기 어려울 정도로 촬영하는데 거의 다 재밌었고요.
네.
왜냐면 빵집 같은 데서 데이트하는 것도 처음 해봤는데 분위기가 지금 이런 제과점이 아니라 정말 옛날 네, 빵집인데 빵을 그냥 접시에다가 먹고 싶은 걸 그냥 이렇게 다 놓고 한아름 이렇게 놓아서 먹더라고요.
빵집 그야말로. 예, 예, 예. 예.
근데 자꾸 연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집어먹어가지고 <laughs> 감독님이 그만 좀 집어먹으라고 할 정도로 계속 먹은 거예요.
<laughs> 소품인데.
네, 원래 소품 먹으면 안 되는데 계속 너무 열심히 먹었는데 아, 예.
그니까, 예. 그 씬 기대할게요. 예, 예.
그리고 힘들었던 거는 싸우는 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아.
그런 몸의 대화 있잖아요.
예, 예. 몸의 대화.
저는 <laughs> 싸울 때 이렇게 그냥 말로 네가 어쨌잖아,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난 매우 화가 나 있어, 뭐 이렇게 말로는 해보고 몸싸움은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 <laughs>
근데 영화는 역할이 역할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몸으로 싸우는 씬들을 처음 해봐서 그게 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예.
근데 영숙이는 어느 정도 익숙한 아이니까 그걸 좀 이제 잘 하려고 하니까 그게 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예. 예.
욕도 힘들었지만, 네.
그래요. 학창 시절에 실제로 이렇게 몸의 대화로 싸우는 일은 없으셨나요?
네, <laughs> 없었어요.
한 번도 없으셨으니 그러니까 어려웠겠죠. 예. 아, 지금 권해효 씨 포토타임 한번 가겠습니다. 예, 포토타임. 무대 위에서 포토타임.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이어서 이종석 씨도 질문에 답변해 주실까요?
네, 이정원 씨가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흰 빤스 입고 춤추는 거 안 부끄러워요? 라고.
맞아요. 영화 그 영상에서 봤어요. 빤스만 입고 춤추시는 거.
네. 네, 그게 되게 팬티가 새하얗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촬영 비칠까봐
아, 비칠까봐.
이게 비칠까 봐서 <laughs> 속옷을 두 장을 겹쳐 입고 찍었어요.
아.
그리고 저희 영화가 원래 처음에는 19세 영화였거든요.
처음에는, 예, 예.
네, 그래서 원래 19세
영화가요? 그래요?
원래는
초반 시나리오가, 예, 그래서 예,
2년 전 초고 때.
아, 맨 처음에.
아, 2년 전, 예전에.
15세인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 답변이 되셨습니까, 여러분?
비치는 게 좋아요? 안 비치는 게 좋아요? 에이, 또 이 여성분들 진짜 정말 에이.
다시 찍어야 되겠어요.
<laughs> 아, 그러나 이종석 씨께서는 철통 방어를 하셨으니까 예, 여러분들 결코 비칠 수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세영 씨의 질문 두 개 뽑으셨네요. 예.
예, 채령 양이 질문하셨는데요.
네.
세영 언니, 이종석 오빠와 김영광 오빠 중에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은 유규.
오, 이거 궁금해요. 이종석, 김영광.
전설의 카사노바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순정남 캐릭터인 김영광 오빠.
아, 이세영 씨. 야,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김영광 씨로.
너무 인기가 많아요. 네.
아, 감당이 안 되니까.
감당이 안 됩니다.
실제로도 그 김영광 씨가 좀 더 이상형이세요?
아, 실제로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친해서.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극중에서. 예, 예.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피끓는 청춘 공약입니다.
네. 공약, 그래요. 요즘에 요 인터뷰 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예. 정하셨어요, 혹시? 배우분들끼리?
아니, 저 혼자 <laughs> 정한 것 같아요.
아, 이세영 씨만 한번 공개해 주시죠, 그러면.
네, 피끓는 청춘이 500만 돌파한다면 종석 오빠 사인 1000장.
네.
<laughs>
<laughs> 아, 야. 잠깐만요. 이게 이종석 씨랑 합의가 된 건가요?
아니요, 감독님과 저 둘이 합의가 됐고요.
아, 감독님과 합의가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저는 볼뽀뽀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누구에게?
관객분들에게.
아, 선정된 관객분에게. 자, 500만이 넘을 시 이종석 씨 사인 1000명에게 사인회. 이거 이종석 씨 가능하시겠어요?
현장.
천장, 천장. 복사 말고 직접 친필로. 가능하시겠어요?
아.
<laughs> 하루에 10장씩 하면 돼.
아니 근데 이거는 이종석 군 공약은 따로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따로 또.
따로.
예. 일단 이세영 씨 공약은 이종석 씨가 지켜주시는 걸로 하고.
일단 네 거 해. 나 내 거 따로 할게.
그래. 아니, 이종석 씨 공약은 또 뭘로 하시겠어요, 그러면?
아, 저요?
예.
흰 팬티, 흰 팬티, 흰 팬티.
잠깐만, 들어볼게.
뭐라고? 아, 비치는 댄스.
비치는 댄스? 참, 저분 정말, 예, 맨 앞자리 앉으셔가지고 진짜, 예. 행사 내내 계속 피처링을 넣고 있어요. 예.
요즘에 보니까 free hug 많이 하더라고요.
예. Free hug. 아, 좋다, 좋다.
그러면
예.
같이 갈 거지? 같이 갈 거죠?
박보영 씨와 이세영 씨 다 함께, 배우들 다 같이.
네. 감독님까지 데리고 우리 선배님까지 해서 저희 500만이 넘으면 저희도 어디로 갈까요?
예. 예.
어디가 좋아요? 저희 명동으로 가죠, 명동.
명동 사람 많은 명동으로, 예.
네. 명동으로 가서 free hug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500만이 넘으실 공약 말씀해 주셨고요. 여러분들이 500만이 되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명동 free hug 난리 나겠네요. 예. 마지막 감독님 질문 답변해 주실까요?
네, 여기 그 이지혜 씨가 하셨는데요.
네.
이종석 엔진하면 민망해서 사람 깨문다고 들었는데 진짜예요.
<laughs>
<laughs> 아, 얼마나 자주 깨물어요?
아, 감독님이 보셨을 텐데.
옆 사람 좀 깨물어 주세요. 이건 뭐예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거 깨무는 건 한 번도 못 봤고요.
예. 깨무는 건 이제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고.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그 배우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사실은 자기가 태어나기 전에 상황들을 다 하는 거죠.
네. 그쵸.
여기 있는 우리 뭐 권효 선배님 빼놓고 나머지 배우들은 태어나기 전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연기하는 애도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82년. 네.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긴장들을 많이 하고 현장에서 고생들 너무 많이.
네.